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양의 우리에 들어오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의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오며 구원을 받고 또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아침에 주님을 깊이 만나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세 번째 예수님께서 선언하신 나는 선한 목자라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필립 켈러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은 평신도 사역자이시면서 실제 양을 치는 목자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양을 잘 관찰하고 난 다음에 목자였으니까, 양을 치는 사람이었으니까 양에 대한 특성을 잘 알았겠죠. 그래서 이분이 양과 목자라는 책을 이렇게 쓰시게 되었습니다. 이 책을 보면 양이라고 하는 동물이 얼마나 나약한 동물인지 그 양의 특성에 대해서 잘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양은 뿔도 없잖아요. 양은 뿔도 없고 다른 짐승을 묻어, 물어뜯을 만한 그런 송곳니도 없고, 그리고 뱀처럼 어떤 독을 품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또 사나운 발톱이 없습니다. 자신을 다른 동물로부터 방어해내고 지켜낼 수 있는 것이라고는 전혀 없는 아주 나약한 동물이 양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자기보다 몸집이 훨씬 작은 동물한테도 잡아먹힐 때가 있다고 합니다. 너무나도 순하고 어리석기까지 한 짐승이 바로 양이라는 것이죠.
양의 또 다른 특징은 고집이 세고 보수적인 습관이 아주 강한 동물이라고 합니다. 양이 지나가는 길은 항상 깊이 패일 정도라고 하죠. 왜냐하니까 수백 마리의 양이 그 한 길로 다니기 때문에 그 길이 마치 또랑이 생기듯이 그렇게 움푹 패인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지나가는 길로만 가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번 풀을 뜯어먹기 시작하면 그 초장에서만 계속 머물러서 풀을 뜯어먹는다고 하죠. 목자가 이동시켜주지 아니하면 풀뿌리까지 다 이렇게 먹어치우기 때문에 그 땅이 완전히 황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질병과 기승, 기생충이 들끓을 만큼 그 양이 거하는 우리가 매우 더럽다고 합니다. 왜냐하니까 거기서 그냥 싸고 거기서 자고 거기서 먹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병균이 들끓음에도 불구하고 머물러 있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이게 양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양에게는 반드시 목자가 있어야만 살 수 있는 동물이 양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은 당신을 가르쳐서 나는 선한 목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한 목자는 강도나 절도와는 다르죠. 강도나 절도는 의도적으로 양을 해치는 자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선한 목자는 어둠이 지나가고 이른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어뢰끝 양의 문으로 들어가서 양에게, 여러분 밤새도록 먹지 못했던 그 양에게 먹을 것을 주고 꼴을 주고, 그래서 선한 목자는 양에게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는 것입니다. 또한 선한 목자는 삯꾼과도 달라요. 평상시에는 삯꾼도 목자와 비슷해 보이지만 비상시에는 이 삯꾼은 돌변하는 것이죠. 삯꾼은 자기가 돌보는 양이, 양 때문에 자기가 손해보는 경우가 절대로 없습니다. 이리가 덮칠 때는 양이 뜯어, 뜯어 뭐, 먹혀 죽게 되든 말든 그냥 내팽개치고 달아나 버리는 것이 삯꾼인 것입니다. 그러나 선한 목자는 어떻습니까? 자기의 생명을 무릅쓰고 양들을 해치는 맹수와 격렬하게 싸우는 것이죠. 그래서 부상을 당하기도 하고 상처를 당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죽기까지 양을 위하여 싸우는 것이 선한 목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 요한복음 십 장에 우리가 읽은 이 선한 목자 비유의 내용입니다. 저는 이 요한복음 십 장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눈에 확 들어오는 것이 있었어요. 그것은 선한 목자와 양의 관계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늘 여러분 목자와 양에 대한 관계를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말씀을 다시 한번 찬찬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과 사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그리고 또 양의 특성과 또 목자의 관계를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죠. 우리 똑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내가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느니라. 이 두 표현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비스, 좀 표현의 차이는 있지만 무슨 내용입니까? 목자와 양이 서로 안다는 것입니다. 목자와 양이 서로 깊이 아는 것입니다. 목자가 양의 이름을 부르고 양은 목자의 음성을 기억하고 아는 것입니다. 자신의 목자의 음성을 잘 알아요. 목자와 양은 서로를 잘 아는 거예요. 이게 여, 여러분 양과 목자의 관계인 것입니다. 오늘 선한 목자로 이렇게 예수님께서 당신을 소개하고 계시고 있는데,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고 계십니까? 양들이 목자를 알듯이 우리가 예수님을 잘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양이고 예수님은 목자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양들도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선한 목자가 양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것임을 말씀하시면서 내가 바로 너희들에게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여러분, 얼마나 우리는 예수님을 알고 계십니까? 오늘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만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니까 목자는 양들의 이름을 불러 각각 인도하여 낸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내느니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여러분, 선한 목자는 양을 알고 양의 이름을 부릅니다. 양들의 이름을 각각 불러냅니다. 한 마리 한 마리 그들의 이름을 불러 부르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르면 양들은 하나씩 하나씩 문턱을 넘어서 우리 밖으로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목자가 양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부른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개별적으로 그 양들 하나하나를 잘 안다는 것입니다. 목자가 양의 이름을 부를 때, 부른다는 그, 그 양을 아는 것이죠. 이름을 아니까 양을 아는 것입니다. 또한 양 한 마리 한 마리를 개별적으로 사랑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아름다운 얘기입니까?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을 아마 하시는 분들이 있으셨을 거예요. 하나님이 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 나를 아실까? 하나님은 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 나에 대한 관심이 있으실까? 그냥 뭉퉁거려서 모두라는 이름으로 사랑하시는 것은 아닐까? 정말 나 한 사람을 정말 아시고 깊이 사랑하실까? 이런 생각 여러분 안 해보셨습니까? 저는 저희 아이들의 이름을 부를 때 종종 잘못 부르죠. 그 아이 이름을 부른다고 하면서 딴 아이 이름을 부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하나의 이름을 부르는데 네 명의 아이 이름을 다 이야기할 때가 있어요. 그 매치가 안 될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제가 그 아이의 이름을 잘못 부른다고 해서 제가 그 아이를 모르는 것입니까? 제가 이름을 잘못 불러도 그 아이를 알아요.
그리고 제가 그 아이 이름을 틀리게 부른다고 해서 그 아이를 사랑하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애들의 이름을 바로 부르느냐 바로 잘못 부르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무슨 그 아이들에게 큰일이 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실 때는 잘못 부르면 큰일 납니다. 예수님은 정확하게 우리의 이름을 아시고 우리의 이름, 내 이름을 불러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저를, 저를 불러주셔야 되는데 실수로 다른 사람의 이름을 부르면 큰일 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쉰들러 리스트 영화를 다 보셨죠? 저는 이 영화가 너무 감동스러워서 제가 아마 여러 번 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영화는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히틀러가 유대인을 학살하는 그런 배경에 여러분 나와 있는 그런 영화지 않습니까? 거기에 보면 독일인 사업가 쉰들러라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이 쉰들러라는 사람은 비즈니스를 하고 사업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유대인들을 보호해 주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니까 자신과 관계된 유대인은 값싼 노동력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있어야 자기 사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유대인들을 보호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이 사람이 스스로 깨닫고 자기가 돈을 주고 아우슈비츠 수용소로 끌려가는 그 유대인들을 살려내기 위해서 자신의 재산을 다 쏟아붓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유대인들도 이 죽음의 수용소로 끌려가기 싫어서 발버둥 치죠. 온갖 살아남기 위해서 발버둥 치고 몸부림을 다 치지만 여러분 그들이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었어요. 그런데 오직 한 가지 길이 있었는데 바로 이 쉰들러라는 이 사업가의 리스트에 이름이 올라가는 것입니다. 이 사업가의 이름의 리스트에 이름이 올라가게 되면 여러분 아우슈비츠 그 수용소로 끌려가지 않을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쉰들러가 살려낸 사람들의 이름에 이름을 기록한 그 리스트, 그래서 쉰들러 리스트라는 영화인 것이죠. 그가 유대인들의 이름을 떠올, 떠올리려고, 그 사람의 이름을 떠올리려고 애쓰는 모습이 얼마나 감동적인지 모릅니다. 기억력을 발휘해서 자기가 아는 사람의 이름을 하나하나 그 수첩에 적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 쉰들러 리스트입니다. 문제는 이 쉰들러가 자신의 머릿속에 기억되는 사람들만이 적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아우슈비츠로 가지 않게 되는 것이죠. 만약 여러분 쉰들러의 기억 속에 그 사람의 생각나지 않으면, 그 사람의 이름이 기억나지 않으면, 그 리스트에 이름이 올라가지 않으면 그 사람은 아우슈비츠로 가서 독가스로 죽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우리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우리의 이름 하나하나를 부르신다는 것은 바로 이런 의미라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셨습니까? 만약 예수님께서 이 지구상에 나 혼자밖에 없더라도 이 세상에 오셨을까?
나 혼자만을 위해서라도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을까? 여러분 그런 생각해 보시지 않았습니까? 저는 생각해 봤습니다. 예수님이 저 한 사람을 위해서 오셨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결론이 나왔습니다. 주님은 나 한 사람을 위해서도 분명히 이 땅에 오셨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저를 그렇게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칠십억 혹은 팔십억 분의 일 명으로 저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일 대 일로 온전하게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자녀들이 있죠. 그 아이를 여러분 사분의 일 등분씩 사랑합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 아이 하나를 온전히 사랑하지 않습니까? 이 아이도 온전히 사랑하고 저 아이도 온전히 사랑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수가성을 지나가셨습니다. 일부러 가셨어요. 수가성, 그, 그 사마리아 수가성에 괴로워하면서 아무 의미 없이 살아가는 한 여인이 있었는데 그 여인은 아마도 아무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남편이 네 명이나 바뀌었어요. 그러나 버림을 당했죠. 그런데 아무도 사랑하지 않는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주님은 그 여인을 찾기 위해서 일부러 사마리아 성에 가셨고 그 여인 때문에 이 세상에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그 여인을 사랑하셨어요. 아무도 다니지 않았던 그 뜨거운 정오, 그 떼약빛을 마다하지 않고 그 여인이 사람들의 눈이 무서워서, 그 부끄러워서 수치스러워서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는 이 여인이 물들어가는 그 아무도 오지 않는 그 정오에 우리 예수님께서 찾아가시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들은 외면했지만 주님은 물 좀 다오 하시면서 그 여인에게 찾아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외로움과 절망의 한가운데 있는 이 여인이 주님의 그 백 퍼센트의 농도의 사랑 앞에 굴복하고 다시 회복되는 장면이 여러분 요한복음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나 날 때부터 소명, 소경되었던 자나 여리고의 세리장이었던 삭개오나 세리마태 등등 성경에서 예수님을 만났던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느꼈을 것입니다. 주님은 그들을 일 대 일로 인격 대 인격으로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모릅니다. 제가 여러분 성도님을 많이 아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을 대해서 한 사람 한 사람 그렇게 정확하게 잘 몰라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개인적으로 개별적으로 각각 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개성을 아시고 특징을 아시고 여러분의 나약함을 아시고 여러분의 잘못된 습관도 다 아십니다. 여러분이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됨됨이를 다 아신다는 거예요.
모든 사실을 개별적으로 알고 계십니다. 지난 한 주간 여러분이 어떠한 아픔 가운데 있었는지, 어떠한 마음의 상처를 받았는지, 여러분이 지난 한 주간 얼마나 힘들고 어렵게 살았는지 우리 주님은 모르실까요? 우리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남다른 고민과 괴로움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우리 주님은 여러분을 아시고 오라 하며 불러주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속 깊은 고민을 아무도 모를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한 이불을 덮고 자는 아내나 남편도 서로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아십니다. 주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불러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하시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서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나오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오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잘 아시는 거예요. 그 주님의 사랑이 여러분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선한 목자는 우리 각자의 이름을 부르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신 동시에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목숨을 잃을지라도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싸우고 우리를 지켜주시려고 하는 분이 선한 목자이지 않습니까? 이리가 올 때도 싸웁니다. 어떤 때는 이리에게 찍히고 할퀴고 이리의 공격을 받아 물리기도 하고 심한 경우에는 목자가 죽기도 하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고 예수님은 우리의 목숨을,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우리는 고난주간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약 이천 년 전에 우리 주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내다보시면서 그 십자가의 자리로 나아가셨습니다. 요한복음을 묵상하면서 십자가의 죽음을 눈앞에 두신 예수님의 심정이 어떠하셨을까 생각해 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여러분, 주님은 이때를 기다리셨는데 이 영광을 얻을 이때가 어느 시기입니까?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셔서 모든 사람을 놀랍게 하시고 제자들이 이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을 때 이때가 우리 주님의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 마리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나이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오병이어로 오천 명이 넘는 사람을 먹이고 열두 바구니를 남은 조각을 거두었을 때 사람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때도 우리 주님의 때가 아니었습니다.
날 때부터 소경된 자의 눈을 뜨게 하시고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서 냄새나는 그 무덤 속에 있는 나사로를 살리시고 난 후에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에 수많은 인파와 사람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환호성을 질러댔습니다. 그러나 그때도 우리 주님의 때가 아니었습니다. 우리 주님의 때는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가 바로 주님의 때였습니다. 많은 열매를 위하여 한 알의 밀알로서 땅에 떨어져 썩을 때가 바로 우리 주님의 때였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영광의 때는 언제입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이라도 남들이 자기를 알아주고 자기를 인정해주고 높은 자리에 오를 때 그때가 사람은 영광을 받을 때라고 생각합니다. 모두가 그때를 놓치지 않으려고 잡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 주님의 때는 달랐습니다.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실 때가 바로 예수님의 때였습니다. 그때가 영광의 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의 생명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랑을 보여주실 때 십자가의 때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도 하셨지만 참 인간이셨잖아요. 그래서 먹지 않으면 배고프고 주무시지 않으면 피곤하셨고 못에 찔리면 그 고통이 얼마나 대단한가를 아시는 분입니다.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가볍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아무것도 아닌 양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주님은 그 영광의 때가 왔다고 하시면서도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칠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도 이같이 기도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여러분, 십자가의 죽음은 가장 잔인한 형벌이지 않습니까? 육체가 갈기갈기 찢기는 고통을 당합니다. 모든 뼈마디가 녹아내릴 듯한 괴로움을 당하게 됩니다. 몸에 있는 모든 여러분 물과 피를 다 쏟아 부어야만 합니다. 몸에 있는 모든 수분과 진액이 다 빠져나가야만 비로소 사망에 이르는 형벌, 잔인한 형벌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다른 사람들과의 죽음은 다른 것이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어떤 죽음입니까? 우리 모든 인간의 죄를 대신하는 저주의 십자가였습니다. 모든 인간의 죄를 짊어진 죽음이었기 때문에 그 십자가는 바로 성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그 자체였습니다.
죄 없으신 독생자께서 모든 인간의 죄 때문에 가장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로 버림받는 고통이 어떤 고통인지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걸 생각하면 우리 주님께서 당하신 그 고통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오는 모든 육체적인 질병, 우리 인간이 당하는 그 죽음, 그 죽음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버림받았기 때문에 육체의 고통과 질병이 온 것입니다. 정신적인 불안과 두려움, 절망과 방황, 이 모든 건 역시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버림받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절망하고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에 일어나는 모든 비극과 비참함과 모든 불행은 왜 일어났습니까? 인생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버림받았기 때문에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영원한 지옥의 형벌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인간이 마지막으로 가는 코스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께 버림받는 고통을 잘 아셨어요. 그래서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까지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이 잔을 반드시 마셔야 함을 잘 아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더 이상 비참한 불행 가운데, 비참한 가운데 우리가 그 가운데 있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당신이 친히 담당하시고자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목숨을 내놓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니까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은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생명까지 버리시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을 아무렇게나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자신을 하찮게 여기지 마십시오. 주님은 여러분을 자기 목숨보다 더 사랑하셨습니다. 목숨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사랑하셨기 때문에 결코 여러분을 놓, 놓칠래야 놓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상태에 따라서 주님의 사랑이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어떠하든지 주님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우리 각 한 사람 한 사람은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어요. 주님의 그 지독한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처럼 예수님은 목숨을 버리시는 선한 목자입니다. 우리는 양입니다. 양은 어리석고 양은 너무나도 나약하고 고집세는 어리석은 동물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오늘 성경에 나타나는 그 선한 목자의 비유에서 양에게 배워야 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양은 목자가 앞서가면 목자의 뒤만 따르는 동물입니다. 양은 목자를 믿고 목자를 끝까지 따라갑니다. 양은 말이 필요 없는 동물입니다. 목자가 앞서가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목자 앞서가는 경우가 없죠. 양은 항상 목자 뒤에 서 있습니다. 따라갑니다. 양이 나는 저쪽 산으로 가고 싶습니다. 나는 이쪽 골짜기로 가고 싶습니다. 그렇게 주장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쪽 물가는 저는 절대로 가지 않겠습니다. 그곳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 같은데 저는 갈 수가 없습니다. 양은 그렇게 나서지 않습니다. 결코 그렇게 행동할 줄 모릅니다. 목자가 동쪽으로 가면 동쪽으로 가는 것입니다. 목자가 서쪽 골짜기로 나아가면서 앞장서면 양들은 다른 길로 가지 않고 그 서쪽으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서로 목자가 실수로 양들을 낭떠러지 절벽으로 인도할 때에도 양은 따라갑니다. 아무리 위험해도 낭떠러지에서 떨어져 죽을지언정 양들은 목자를 따라갑니다. 우리 예수님은 절대 우리를 강요하지 않습니다. 뒤에서 채찍이나 몽둥이를 휘두르지 않습니다. 앞서가시면서 나를 따라오라고만 말씀하십니다. 양들이 목자를 따라가듯이 우리도 주님을 믿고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양들에게 배워야 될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은 인간 목자와는 다르죠. 인간 목자는 실수를 하고 낭떠러지로 잘못 인도할 수도 있고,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은 절대 실수가 없으신 우리의 구세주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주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만을 따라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개별적으로 불러주십니다. 우리를 개인적으로 잘 아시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자신의 목숨을 버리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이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비록 힘들고 어렵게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 주님의 길을 묵묵히 따라가면 우리는 만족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선한 목자시기 때문에 결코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선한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실 그 주님만을 바라보고 나를 위하여 싸우시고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주님을 따르며 걸어가는 우리 모든 열린하늘문교회 성도님 개인 한 사람 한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